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노원시각장애인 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. 자, 우리가 오늘도 삼십사 회 어, 시험에서 교정문제 어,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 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. 자, 십구 번 문제부터 풀어봅시다. 자, 여기는 금덩이도 있고 쇠붙이도 있고 없는 게 없구나. 자, 여기서 자, 어떤 게 눈에 들어옵니까? 예, 쇠붙이죠. 쇠붙이. 자, 발음은 쇠붙이가 맞습니다. 그러나 정확한 표기는 자, 두 번째 음절 부 밑에 티읕 받침이 들어가야 되죠. 티읕 들어가고 세 번째는 그냥 이죠. 이. 그래서 쇠붙이 요렇게 써야 되죠. 자, 근데 요것이 왜 발음은 쇠붙이로 나느냐? 이거는 우리나라 어, 문법에서 구개음화 현상 때문이죠. 자, 그 앞에 티읕 받침이 그 다음에 나오는 이를 만났을 때 그게 치읓으로 발음 나는 게 구개음화죠. 그래서 우리 같이 갑시다 할 때 같이, 이것도 갓 티읕이죠. 그 다음에 이, 그래서 같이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뭐 샅샅이 찾아봐라 할 때도 삿, 삿, 시옷, 아, 저 티읕 티읕이죠. 그 다음에 이죠. 그래서 샅샅이라고 발음이 나죠. 이게 구개음화인데 이 구개음화는 이것뿐만 아니라 또 하나가 더 있죠. 자, 받침 디귿이 이를 만났을 때 이때는 지읒으로 발음 나죠. 그래서 해돗 이를 해도지, 그죠? 또 고지곧대로 말해라 할 때 고지, 예, 쓰기로는 곧이라고 쓰는데 읽을 때는 고지, 곧대로 그렇게 하게 되죠. 그래서 이 쇠붙이도 쇠붙이지만은 어, 정확한 표기는, 아, 정확한 표기는 쇠붙이, 그리고 발음은 쇠붙이라고 어, 하게 되죠. 또 뭐 유사한 게 뭐 우리 살붙이, 예, 피붙이, 그렇죠. 우리가 가족관계 얘기할 때 살붙이 같은, 아니면 피붙이다 할 때도 다 부에다 티읕 받침, 그 다음에는 이, 예, 그렇게 된다라는 것. 이러한 에, 구개음화 현상에서 발음이 이렇게 나지만 표기는 예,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. 이십 번, 자, 이십 번 내용 봅시다. 자, 이전에 살던 집이 많이 좁아, 예, 평수를 늘려서 이사를 했다. 자, 여기서 또 자주 나오는 단어가 늘이다냐 늘리다냐.
자, 요거를 이제 구분하는 건데, 일단 여기서는 평수, 예, 이거는 늘리다죠. 예, 평수는 늘리다. 그래서 여기서는 늘여서를 늘려서로 어, 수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럼 늘이다와 늘리다 간단하게 구분하는 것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늘이다. 늘이다는요, 길이를 길게 하다, 이런 느낌을 가지면 됩니다. 늘이다. 그래서 고무줄을 늘리고, 예, 바짓단을 늘리고, 허리 사이즈를 늘려, 예, 살이 찌게 되면 바지 허리 사이즈가 너무, 예, 탱탱해서 옷 입기가 불편하죠. 그러면 그 사이즈를 길게 하는 것이 늘이다죠. 예, 그래서, 어, 그렇게 보시면 되고, 그 다음 늘리다. 자, 리을이 들어간 늘리다. 요거는요, 분량을 많게 하고, 예, 크기나 넓이를 크게 하고, 그러니까 크게 한다든지 또 분량을 많게 한다든지 이런 게 늘리다입니다. 그 다음에 수량을 많게 하고 시간을 늘리고, 그렇죠? 어떤 뭐 세력이나 평수, 넓이 이런 것들을 늘리죠. 저, 저 늘리다. 그러니까 우리가 뭐 아파트 규모, 자, 규모도 평수를 늘리는 거니까 규모도, 예, 늘리다. 예. 학생 수도 늘리다죠. 그 다음에 우리 시각장애인들은 비장애인보다도 시간을 좀 더 늘려주죠. 예, 그리고 자, 사업이 잘 되면 재산이 늘죠. 예, 그것도 늘리다. 예, 재산을 늘리다. 그 다음에 세력, 힘, 실력 이런 것도 전부 다 늘리다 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. 이십일 번 봅시다. 자, 우리 딸내미도 나가서 친구들이랑 같이 놀 수 있었으면 좋겠다. 예, 참 마음 아픈 내용인 것 같습니다. 좀 딸내미가 어디가 아파서, 예, 좀 놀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, 자, 딸내미. 자, 발음은 딸내미라고 나지만 정확한 표기는 두 번째 음절 리을의 레가 아니라 니은의 네, 아이네죠. 그냥 니은의 내미입니다. 딸 내미, 아들 내미, 예, 내미입니다. 자, 그 다음 요거랑 여러분들이 혼돈하시지 말으셔야 될 게, 자, 우리가 정내미가 떨어집니까? 아니죠. 정남이가 떨어집니다. 그렇죠? 자, 이십일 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. 자, 이십이 번 문제 봅시다. 자, 요즘, 요즘 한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탑 모델이 누굽니까? 예.
탑 모델. 예, 우리 시각장애인들한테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. 자, 요즘 한국에서 제일 잘 나간 자, 탑 모델, 우리가 top이라고 얘기했지만 영어로는 티오피죠. 이거를 어, 표기상의 정확한 표기는 top이 아니라 top이죠. Top, 티오피, 톱 모델 아니면 top class, 그렇죠? 예, 톱 모델, top class. 그래서 요거는 톱 모델을 아니죠, top model을 예, 톱 모델로 어, 이제 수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top class. 그 다음에 우리가 주로 쓰는 컴퓨터 있죠. 노트북 말고 예, 책상에 얹혀 놓고서 쓰는 거, 이거는 데스크톱 컴퓨터죠. 데스크, 어이 대자입니다. 예, 어이대 데스크, 그 다음에 톱, 그 다음에 컴퓨터. 예. 자, 그 다음에 어, 이십삼 번 봅시다. 자, 영주는 이것저것 건드려 봤지만 하는 일마다 실패하고 말았다. 자, 여기서도 눈에 딱 들어온 거 있죠? 건들여가 아니라 건드려죠. 자, 건들이다가 아니라 건드리다죠. 건드리다. 그래서 건들려를 건드려. 자, 우리가 들이다, 들이다. 자, 요게 애매한 것들 여러 개 있죠. 자, 간드러지게 노래하고 멋들어지게 노래 부르는 일, 자, 이럴 때 멋들어지다, 간드러지다 어떻게 쓰죠? 예, 멋들어지다는 멋들어지다죠. 그 다음에 간드러지다는 간드러지다. 예, 그렇죠. 아, 그 다음에 이제 들이다, 들다 몇 가지 좀 살펴볼까요? 자, 우리가 정성은 예, 들이는 것이죠. 예, 정성을 들이고 또 공을 들이고, 그렇죠? 예, 그렇죠. 그 다음에 어, 들이다는요, 예, 여러분 아까 공은 들이다지만 불공은 들이는 겁니다. 요거 착각하시면 안 돼요. 공은 들이는 것이고 불공은 들이는 것이고, 치성, 예, 치성 아까 정성은 들이는 거라 그랬죠. 정성은 들이는 것이지만 치성은 예, 들이는 것이다. 요거 불공은 들이고, 그렇죠? 불공은 들이고 공은 들이고, 그 다음에 치성은 들이고 정성은 들이고. 자, 이런 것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